하면서 벌. 아, 그게 2층에.
여보, 아버지 오는 거 맞아? 올 것 같은데. 나 저기.
좋아, 둘 다 자는군. 이제 연장 좀 챙겨볼까?
뭐지 있어야 느낌은?
이거 살을 빼던가 해야지.
없네.
연장 챙기는데도 이렇게 숨이 차서야 원. 아우, 목말라. 떠서요.
여보, 집이 어디라고?
아, 음식물이 꽤 많네요.
다들 나와 계셨네요.
아, 형사님도 일어나서요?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신선한 공기라 참 기분 좋네요.
아니, 근데 누가 자꾸 말하는 거야?
그쵸?
그러게요.
이거 뭐 인생 완전 끝인데.
답답한 도시 속에서 시체 썩는 냄새만 맡으며 살다 보니 여기 공기가 참 좋네요. 응? 반장님이네? 네, 반장님, 무슨 일이시죠?
뒤에 있나?
지금 뱀눈산에서 한 여성이 실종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왔는데 빨리 좀 와야 될 것 같다. 뱀눈산이요? 저 지금 거기인데? 여성 실종 사건이 일어났다고요? 그래? 잘 됐네. 안 그래도 이전에 같은 유형의 실종 사건 신고가 들어온 적.
응? 어, 뭐야?
안 돼! 이러다간 들켜버린다고!
너 친구 있었어?
중이라고.
아버지? 너 왜 여기까지 따라왔냐? 아이, 그냥, 아, 안녕하세요.
겠지?
얘 친구예요.
목격자는 증거가 지금 그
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저 사람, 저 여잔 뭐야?
감옥에 갈 순 없지.
저 남자 여자친구요. 아, 그래, 그래, 그러면. 에이.
눈치 빠른 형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돈 드려야죠.
아, 산 공기 좋네.
예, 여기 있습니다.
이제 산장에 들어가서 씻고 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무릎이야. 누구야? 날 밀친 녀석이.
아버지 따라가야 돼?
이런 거죠? 깔깔깔깔.
사실 뱀눈이는 이번화 역시 아무것도 한 게 없다.
예. 아버지가 따라가는 곳이 우리 집이야. 뭐가 있냐? 여보? 여보, 여보. 잠깐만. 얘가 설마 그 짓을! 아, 들켰다! 뭐야? 너 왜 자꾸 따라오냐? 아, 그게, 친구는 어디 갔어? 아, 친구? 아니, 그냥 바깥 공기 좀. 근데 왜 자꾸 아빠 따라오냐? 아, 예, 그냥. 에휴, 어디로 가냐? 아빠가 데려다 가줄게. 아이고, 망했다, 이. 아, 그러면, 아빠, 먼저 간다. 여보, 나와. 갔어요? 가자.
아우, 누가 자꾸 나 따라오는 게요. 우리 아빠도, 우리 아버지가 붙었나? 우리 아버지가 붙었나? 우리 아버지 귀신이 붙었나? 왜 자꾸 따라오는 느낌이요?
이열치열 몰라? 얼마 전 앞에 매운 쭈꾸미집
이거 어떻게? 아우, 이거 누가 자꾸 따라오는 게요. 또 아들인 것 같네.
아, 근데요, 테리님. 제가 맵찔이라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다른 메뉴는 안 될까요?
저기야.
그래.
잘 가요.
더워 죽겠는데 매운 걸 먹어.
잘 가.
그냥 냉면이나 먹자. 아니, 사내 자식이 창피하게
띠디디디.
그럼 이참에 나한테 배워.
슉.
매운 것도 계속 먹다 보면 는다. 다 시간 가니까 얼른 가자고.
에? 야, 너 남의 집에서 뭐하냐? 아니, 그냥 보는 거예요. 그래?
너 괜찮냐?
어디 가냐? 집에요. 그래, 잘 가라. 아유, 난 회사나 가야지.
입니다.
똑똑, 똑똑. 누구냐?
따로 먹고 싶으면
저요, 저요, 아버지, 저요.
알겠습니다. 드시러 가시죠, 짬뽕. 테리님, 죄송한데 저 오늘 조퇴 좀 하겠습니다.
왜?
가는 길에
좀 누구 좀 만나주세요. 누구?
테리님,
내 딸? 알겠다.
야, 너 진짜 신입
야, 나와! 네가 기다리던 기다리던 애 왔다.
오히려 부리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여보. 아버지는 헤어켜줬고? 예. 그러면 잘 지내. 응.
그런 거지.
근데 아버지는 어디 가셨어?
어때?
아, 우리 아버지 쉬고 가셨어.
땀이나 시원하게 빼자고.
빨리 와.
캡사이신 아까우니까 아끼라고 한 소리지.
아, 그러셨습니까?
따와.
전 안 아까우니까 쭉쭉 더 넣겠습니다.
야, 이놈의 집 공기. 아, 이 집 공기. 너무 좋아.
맛있냐? 아주 얼마나 맛있으면 감동을 먹어서 그렇게 눈물 콧물을 흘리? 아니, 혹시 매워서 그래? 맵긴 뭐가 매워?
여보, 그때 동안 좀 바뀐 것 같아. 어.
갖고 올게.
텐데 이게 다 제 잘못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맵부심 부린 내 탓이지.
응?
다음부턴 절대 캡사이신 넣지 마.
응? 왜 문이 열려 있어? 여보, 문 안 잠갔어? 어머, 어떡해, 문을 안 잠갔네.
바닥에 똥 지릴라.
어떻게 해요? 아버지 왔나봐요. 저기다가 숨자.
식사도 안 씻냐?
그게 곧 내 여친 생일이거든. 뭐야, 생일 선물 때문에 지금 여친이 생일 선물로 사달라는 가방이 있는.
아들 어디 갔지? 거기 갔나? 오, 대박! 뭐야, 왜 시켜? 야, 무슨 일이길래? 아버지 저 안 끊겼어요! 어디?
그놈의 덤덤덤.
회사요! 뭐, 엄마 갓김치도 회사 안 갔잖아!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아버지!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이거 뭐라고? 회사에 잠들었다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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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심려 감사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기 갔나?
내가 선물 뭐 준비할게? 기대해도 좋아.
아래 있었는 침대.
준비했어.
아유, 우리 집에 오니까 시원하다.
짜라잔! 김치가 오빠를 위해 마음을 담아 쓴 손편지.
편지 왔다.
생일 축하. 오빠 우리 좀 있으면 생일인 거 알지? 우리 그때 뭐 할까? 첫 기념이니까 그래도 뭐 하나 보내야 돼. 안 그래?
어떡하지?
아니 오빠, 난 지금 우리의 소중한 기념일을
아, 나도 당연히 멋지게 보내고 싶지.
아!
졸업해서 인턴으로 일하는
아유, 뭐야, 이거! 아유, 무슨 일이야. 뭐야, 이 여자 뭐야, 이거 뭐야, 이 여자 뭐야, 이거.
그날 밥값도 친구한테 빌리고 100일
이 여자 뭐야, 이거! 아유, 아버지, 그게 아니고! 아야, 이게 무슨 난리야! 어!
돈이 아까 먹는 것만 봐도
아유, 뭐야! 무슨 일이야!
배가 아프지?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있어.
아니, 무슨 일이길래! 아무리 봐도 저 집에서 나는 소리인 것 같은데! 도둑 났나? 와, 이거 어쩜 돼요? 112 신고해야죠!
언제 오길?
무슨 난리 이게 그래?
뭐라고? 뭔 소리야 그게?
거기 갈 일 없다고.
무슨 일이야?
집 왔거든.
도둑 났나?
뭐야?
한국말 못 알아듣냐? 나 집이라고 집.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무슨 소리길래? 도둑질한 것 같은데 빨리 112 신고해야죠.
그럼 접시라도 닦던가.
저희 뭐 도둑이 되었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129까지 올 줄 몰랐습니다.
그거야.
아니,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그러니까 빌려 쓴 게 좋잖아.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고장나서 온 게 한두 개가 아니라던데. 그리고
아, 이게 무슨 난리예요? 에이.
그만큼 돈 못 벌지 않고.
정말로 죄송합니다.
가방하고 어울리는 거 보니 그만.
새벽에 아주 그냥 대난리가 났죠.
환불해와.
동네 사람들까지 나오고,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나오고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
집안 살림도 제대로
그리고 할아버지 동네는 발같이 집어졌고 아주 그냥 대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나가! 아버지! 아버지!
잘하고 있는 거야.
아버지!
아빠가 취업 선물로
너 한 번만 더 만나기만 해봐. 아주 그냥 확!
아, 걱정을 마요 아빠. 안전운전 중이니까.
암, 그래야지. 자고로 안전운전, 방어운전, 양보운전을 해야 사고가 안 나고
여보! 오빠! 오빠!
습관 잘못 들이면 그 습관 늙을 때까지 간다. 아버지 천천히 해, 천천히. 알았어?
그럼요. 알죠. 안전운전, 방어운전,
우리 집이 좀 크기 차이가 나지? 아이 뭐 괜찮아. 땡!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사고.
여보세요?
근데 잘못은 본인이 해놓고 되려 저한테.
너냐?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사람 있어?
아, 그게.
부모부터가 문제.
뭐? 거짓말!
키우는 애가 개냐.
뭐? 거짓말?
그러게 말이에요.
잠깐만 기다려봐.
3일 연속으로
띠디디디. 여보세요?
거기 애들
야, 너 거짓말이야, 나한테. 이제 앞으로 한 번만 더 만나기만 해봐. 아주 그냥 나도 그냥 이혼을 해줄 거니까. 아버지!
더라고요. 딱 봐도 저보다 어려 보이는데 반말이나
다시 합시다. 오케이. 어이, 어이.
양아치가 따로 없더라고요.
네, 유독 주차선을 안 맞추고 때가 많거든요.
자, 이제
글쎄
다시는 다 붙게 하게 주겠다. 이미 결혼을 했지만 그래도 원래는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붙게 해준다.
안 보이던 차였거든요.
예.
아무튼 차주한테 잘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와이프가 아주 잘하는 모습 보고 이제 마음이 좋아졌다. 이제 싸워갖고 여기 와보기만 해봐. 내가 다시는 이제 다시는 너희들 끝이다. 알겠어? 예.
주차장에 이제
그랬지. 아.
알겠습니다.